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대담한 디자인 그리고 강력한 운동 성능으로 돌아온 BMW 4시리즈 쿠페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세대 모델로 풀 체인지된 4 시리즈는 이전 모델 대비 완전히 달라진 상품성을 보여드림과 동시에 형제 모델인 3 시리즈와도 그 방향성을 달리하며 독보적인 스포츠 쿠페의 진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BMW M440i xDrive 모델을 통해 차량의 상품 정보와 디테일한 정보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차량을 멀리서 마주한 느낌은 신차의 세련됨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가까이 마주하였을 땐 낮게 깔린 보닛과 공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에 압도됩니다. BMW 4 시리즈의 대담한 디자인은 세로형 kidney grille이 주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디자인일 수도 있지만 실제 모습은 시선을 집중시키며 존재감을 나타내는 쿠페 차량의 디자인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이 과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께서도 번호판이 장착된 실제 차량의 모습을 본다면 거부감이 줄어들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공기 흡입의 역할을 하는 kidney grille은 전체가 뚫려 있진 않으며 번호판을 기준으로 상단 부분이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M440i 모델 한정으로 적용되는 레이저 라이트는 blue 하이라이트와 함께 더욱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M440i xDrive 쿠페 모델은 M 퍼포먼스 모델로서 세륨 그레이로 마감된 하이라이트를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000cc 모델과 차별화될 수 있는 주요 디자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만나본 4시리즈 쿠페는 베이비 8 시리즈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8 시리즈의 축소판 같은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4 시리즈만의 고유한 비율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짧은 overhang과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은 4 시리즈의 디자인을 완성시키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850mm의 휠베이스를 통해 우수한 접지력을 보여드림과 동시에 BMW 내 가장 긴 도어 길이를 자랑하며 쿠페의 고유한 장점인 frameless와 함께 최고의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도어에서 트렁크로 이어지는 휀더 라인은 볼륨감을 강조하며 보는 각도에 따라 전혀 다른 차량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새롭게 바뀐 rear light 디자인과 함께 좌우로 길어진 형태로 날렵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각 형태의 배기 파이프는 가변 배기 시스템을 장착하여 필요에 따라 개폐되며 효율적인 배기 시스템을 제공하게 됩니다. 4 시리즈 모델의 트렁크 용량은 440리터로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을 통해 적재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424 폴딩을 지원함에 따라 필요에 따라 더욱 효과적인 물건 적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BMW가 최초로 옵션으로 제공하는 M 테크놀로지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M 테크놀로지 패키지는 크게 두 가지 사양이 추가가 됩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사이즈 확대와 보조 냉각 장치의 추가입니다.
브레이크 디스크는 기존 348mm에서 374mm로 대형 디스크를 장착하여 더 높은 수준의 브레이킹 성능을 제공해드리게 됩니다. 보조 냉각 장치는 kidney grille과 별도로 좌우 하단에 추가 cooling 시스템을 추가하여 빠른 공기 냉각을 통한 높은 성능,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게 됩니다. 실제 고성능 M 시리즈에서 주로 사용하는 보조 냉각 장치를 추가 선택하게 됨에 따라 극단적인 주행 환경에서도 차량의 최대 성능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M 테크놀로지 패키지를 선택하게 될 경우 일부 옵션 사양이 변경되며 이는 영상 후반 옵션 소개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패키지 구성을 보더라도 4시리즈 쿠페가 스포츠 쿠페로서의 성능이 발전되었음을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이외에도 이번 신형 4시리즈는 단순히 3 시리즈의 쿠페 버전으로의 파생 모델이 아닌 독보적인 4시리즈 쿠페만의 매력을 부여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이를 반증하는 주요 적용 기술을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경량화입니다. 4 시리즈는 segment 최초로 도어를 포함하여 후드, 휀더 전체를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여 광성 확보는 물론 차량 무게 15kg의 감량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무게 감소로 인해 핸들링을 비롯한 차량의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증가하였으며 상대적으로 무거운 front 부분의 경량화를 통해 더욱 안정감 있는 밸런스를 제공하며 이에 따라 고속 안정성을 개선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추가 적용된 차체 보강 부품과 서스펜션 세팅입니다. 4 시리즈만을 위해 새롭게 개발된 서스펜션 세팅은 정확한 steering과 오랜 주행의 편안한 승차감까지 고려되었습니다. 이를 뒷받침해주는 추가 샤시 보강 부품은 더욱 극한 환경에서의 주행에서도 차체를 잡아주며 민첩한 주행 성능을 보여드리게 됩니다. 또한 양산차에서는 만나기 힘든 negative cambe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Negative camber는 타이어 위쪽이 차량의 중앙을 향하도록 타이어를 세팅하는 방법으로 코너링 시 타이어 접지 면적이 높아져 핸들링 성능을 강화할 수 있는 세팅입니다. 이처럼 지난 1세대의 4 시리즈 모델처럼 단순 디자인을 쿠페로 제작한 3 시리즈가 아닌 4 시리즈 쿠페만의 디자인과 그에 따른 다이나믹한 퍼포먼스를 제공해드리는 차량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3 시리즈 대비 57mm 낮은 전고와 이에 따라 더욱 낮아진 무게중심은 바닥에 접지되어 주행하는 4 시리즈만의 주행 질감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차량의 주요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M440i xDrive 쿠페 모델은 3000cc 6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 387마력 50.1 토크 성능을 통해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4.5초에 주파하는 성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복합연비 10.4km/l의 수준으로 성능 대비 안정적인 연비 수준까지 제공해드립니다.
M440i xDrive 쿠페 모델은 BMW의 다양한 옵션 사양을 대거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최신 기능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steering wheel 열선, 앞좌석 열선 시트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surround view를 포함한 parking assistant, 하만카돈 스피커, BMW Live Cockpit Professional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BMW 레이저 라이트와 3존 air conditioning을 포함해 가장 뛰어난 동급 대비 옵션 사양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쿠페이면서 M 퍼포먼스 모델로서 강화된 퍼포먼스 사양 역시 눈에 띕니다. 먼저 M 스포츠 서스펜션, M 스포츠 브레이크, M 스포츠 디퍼런셜을 장착하고 있으며 앞서 소개해드린 M 테크놀로지 패키지를 통해 더욱 강화된 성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M 테크놀로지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일부 옵션 사양이 변경되는데 스포츠 시트에서 M 스포츠 시트로 변경되며 통풍 시트가 제외됩니다. M Adaptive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Adaptive 모드를 통한 감쇄력 조절을 통해 주행 상황에 따른 최적의 접지력과 주행 질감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M440i xDrive 쿠페 모델은 기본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Black Sapphire, Alpine White, Arctic Race Blue 세 가지 색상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실내의 경우 일반 스포츠 시트에 베이지, 모카 시트를 제공해드리며 M 스포츠 시트에서 적용되는 꼬냑과 블랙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통 two-door 스포츠 쿠페로 돌아온 BMW 4시리즈 M440i xDrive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담한 디자인과 강력한 운동 성능으로 1세대는 물론 현행 3 시리즈와도 분명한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BMW 4 시리즈는 스포츠 쿠페의 스타일리시함과 다이나믹한 퍼포먼스를 기대하시는 분들께 큰 만족을 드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이밍을 제외하고 모든 것이 바뀐 신형 4 시리즈 모델을 지금 가까운 코오롱 모터스 전시장에서 만나보시길 바라며 차량 시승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시승 신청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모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